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통일교 한학자 구속집행정지 연장을 신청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법원은 거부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자가 6,000년 만에 나온 독생녀다. 네, 그러니까 예수, 독생자 예수, 요 흉내를 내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기독교에서 보게 되면은 성부, 성자와 성령이 삼위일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자기가 창조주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창조주. 네, 창조주 어머니다. 네, 기가 막힌 겁니다. 이 허경영이 이자도 대법원에 사실상 석방 요청을 한 거죠. 네, 그래서 구속 연장 기각된 것이 부당하다. 네, 이러면서 서울 고등법원에 이자가 네, 이게 부당하다. 네, 이러면서 항고를 했는데 기각되니까 대법원에 또 요청을 했는데 또 기각된 거죠. 네, 그리고 이자가 또 보석 요청을 했는데 또 기각이 됐습니다. 그랬더니 이자가 또 다시 지금 항고를 했는데 기가 막힌 겁니다. 네, 완전히 고집을 부려도 이렇게 부릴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자가 완전히 뭐 경찰 검찰의 조작 기소다. 네, 요런 식으로 헛소리를 해대고 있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자가 아닐 수 없어요. 네, 자기 망상과 착각과 그리고 자기 최면에 걸린 자가 아닐까. 참 기가 막힙니다. 윤석열이하고 똑같은 거죠. 네, 윤석열이가 반성 없듯이 이 허경영이, 그리고 저 슈카이브 김태강이, 대순진리의, 네, 이 아주 영화 관계자, 이 작자들 보면은 반성과 사과가 전혀 없는 자들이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주 터져나오는 자들입니다. 이 자들 아주 무섭게 심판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한학자 이자가, 네, 보면은, 네, 통일교 한학자 이 구속 집행정지 연장을 신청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불어대 가지고 오늘 구치소로 복귀한다라는 것입니다. 구치소로 복귀하게 되는 거죠. 네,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이자가 이 국힘의 권성동이, 네, 이자한테, 네, 1억 원을 전달한 혐의로, 네, 구속 기소가 된 거죠. 그리고 이 국힘 소속 의원들한테 쪼개기 후원, 네, 혐의, 또 김건희, 네, 이자한테 고가 목걸이와 샤넬 가방을 건네며 교단 현안 청탁에 관여한 혐의 등도 받고 있는 거죠. 참 기가 막힙니다. 네, 이 자칭 창조주들이 뒤에서 아주 구린 행동은 다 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리고 창조주가 왜 병원 진료를 받습니까? 창조주가 이 허경영이 이자도 배가 아프다 이러면서 119를 타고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까? 참 한심한 자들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자들을 창조주로 믿고 있는 그런 광신도 맹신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공익적인 차원에서 빨리 통일교, 신천지, 그리고 이 하나님의 교회, 돌나라, 그리고 JMS, 이 허경영이, 그리고 저 거짓 재림예수 슈카이브, 김태강이, 이자들의 집단을 빨리 강력하게 해산을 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의 김동연이가 지금 이 경기도청에다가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국제종교범죄예방협회에서 허경영 한울공 해산에 대한 요청을 했는데, 네, 뭐 그거에 대해서 아주 엉뚱한 답변을 했다. 그래서 더 강력하게 지금, 네, 이 반박문을 보내겠다 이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김동연도 정신 차려야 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